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다국어 하는 카페 채널을 운영하는 김 박사입니다. Hello, nice to meet you. I'm Dr. Kim, who runs a multilingual cafe channel. Здравствуйте, рад встрече. Это доктор Kim, которая ведет многоязычный канал кафе. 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다국어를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배우실 언어는 네이버 글로벌 회화에서 오늘은 한러, 즉 한국어와 러시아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배우실 내용은 1장 기본 표현에서 다시 1-3 인사 안부 연락 당부가 되겠습니다. 그럼 1-3 인사 안부 연락 당부에 관련된 러시아의 문장을 원어민의 발음을 먼저 듣겠습니다. 이메일로 연락 주세요.
Напишите мне на e-mail.
페이스북으로 연락 주세요.
Напишите мне в Facebook.
도착하는 대로 전화해 주세요.
Как приедете, позвоните сразу.
대화 계속 연락해요.
Будем на связи.
네, 제가 곧 다시 연락드릴게요.
Да, я скоро свяжусь с вами.
네, 잘 들으셨습니까? 네, 그럼 문장을 보기 전에 먼저 문법적인 용어와 어순을 정리하겠습니다. S는 subject, 주어로서 얻는 이가입니다. V는 verb, 동사로서 뭐뭐하다 이다이고, O는 object, 목적어로서 얼널, 직접 목적어 DO이고, 뭐뭐에게는 간접 목적어인 IO입니다. C는 complement, 보어로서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는 SC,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는 OC입니다. 어순을 보면 한국어의 어순은 주어, 목적어, 동사이고, 영어와 러시아의 어순은 주어, 동사, 목적어의 어순이 되겠습니다. 그럼 문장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이메일로 연락 주세요. 자, 연락 주세요가 동사 V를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메일로 연락 주세요. 자, 그 다음 러시아를 보시면은 напишите мне на e-mail에서 напишите가 동사 V죠. 그래서 мне 나에게 напишите 연락 주세요. на e-mail, 즉 이메일로. 그러니까 на e-mail, 이메일로 мне 저에게 напишите 연락 주세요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페이스북으로 연락 주세요. 자, 마찬가지죠. 위에 하고 밑에 문형이 같습니다. 연락 주세요가 동사 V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페이스북으로 연락 주세요. 자, 러시아를 보시면은 напишите мне в Facebook. 자, 그러니까 в 페이스북이죠. 페이스북으로 мне 나에게 напишите 연락 주세요. 여기서 напишите가 동사 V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напишите мне 나에게 в Facebook, 페이스북으로 напишите 연락 주세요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도착하는 대로 전화해 주세요. 자, 전화해 주세요 동사 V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도착하는 대로 전화해 주세요. 자, 그 다음 러시아를 보시면은 как приедете, позвоните сразу에서 как приедете, 자, приедете가 동사 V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도착하는 대로 как приедете 도착하는 대로 свяжитесь сразу, позвоните сразу, 즉 전화해 주세요 되겠습니다. Позвоните сразу 전화해 주세요. 다음 대화를 보시면은 계속 연락해요. 자, 연락해요가 동사 V가 되겠죠. 계속해서 연락해요. 계속 연락해요. 자, 그 다음 러시아를 보시면은 будем на связи에서 будем이 동사 V 되겠습니다. Будем на связи 연락을 будем 계속 합시다. 그래서 будем на связи 즉 계속 연락해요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B가 네, 제가 곧 다시 연락드릴게요. 제가 주어 S 되겠죠. 연락드릴게요. 동사 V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네, 제가 곧 다시 연락드릴게요. 자, 러시아를 보시면은 да, 네죠. Я скоро свяжусь с вами에서 я가 주어 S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свяжусь가 동사 V가 되겠네요. 그래서 я, 제가 скоро, 즉 곧 свяжусь с вами, 당신에게 свяжусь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да, 네, я скоро свяжусь с вами, 당신에게 곧 연락드리겠습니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방금 들으신 문형들과 어휘를 염두에 두시고 다시 원어민의 발음을 들으실 때는 크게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이메일로 연락 주세요.
Напишите мне на e-mail.
페이스북으로 연락 주세요.
Напишите мне в Facebook.
도착하는 대로 전화해 주세요.
Как приедете, позвоните сразу.
대화 계속 연락해요.
Будем на связи.
네, 제가 곧 다시 연락드릴게요.
Да, я скоро свяжусь с вами.
네, 잘 들으셨습니까? 사실 저는 러시아어가 전공이 아닙니다. 단지 제가 외국어가 좋아서 제가 공부한 내용을 많이 부족하지만 여러분들과 지식을 공유하기 위해서 이렇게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제가 실수한 점이나 또는 잘못된 점 또는 보충할 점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두시면은 즐겁게 여러분들과 함께 지식을 공유하면서 다국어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수고하세요. Good day. До свидания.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Please subscribe and like. Thank you.